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은 축구화를 사나요?
그거, 그것도 궁금하고 축구화 몇 번 신고 어떻게 처리하는지. 일 년 내내 신, 신는 건 아니잖아.
어, 피피엘 아니야, 이거. <laughs> 피피엘 아니야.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다.
형이 신고 뛰는 거잖아요.
아니야, 이거는 안 신고 뛰어. 나는 끈 없는 거, 끈 없는 거 신거든. 내가 신는 건 이거.
뭐야, 뭐야.
어.
축구화는 어느 시절부터 좀 제공을 받기 시작했어? 선수하면서?
프로 와서 입단해서 이천칠 년 사월 십일일 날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인천 유나이티드랑 경기를 했는데, 그때 스폰서 관계자분께서 우리 대표님이랑 같이 오셔서 경기하는 모습을 보고 처음으로 스폰서 계약을 받았지. 퓨마에서.
그러면 그 고등학교 때까지는 너가 그냥 너가 신고 싶은 거 골라서 사서 신었어?
좀 사서 신었죠. 근데 요즘 애들은 모르겠어. 뽕갈이, 창갈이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창갈이를 많이 했지. 축구 하나당 한, 한두 번씩은 꼭 했지. 하나를 사면 뭐 한 십만 원짜리를 사요. 구만 구천 원. 선수, 이게 선수용이거든요. 이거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한 사십만 원까지, 삼십오만 원에서. 제가 경기 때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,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였거든요. 한 구만 구천 원, 십오만 원 정도 사서 시합용으로 신고, 그 다음에 싼 거 한 칠만 원, 칠만 구천 원 막 이 정도 되는 거를 연습할 때 사서 창가리를 하고 막 해서 신었고, 시합용으로 이제 비싼 거 이십오만 원짜리를 또 한 번씩 사고 아껴 신고 그렇게 신었고, 이제 프로 와가지고 처음으로 스폰서 계약을 퓨마에서 이제 해주시면서 퓨마 축구화를 한 이 년 정도 신었고, 그러고 나서 아디다스랑 이제 이천구 년부터 시작을 한 거죠.
그러면 축구화는 너가 원하는 만큼 항상 계약을 하면 웬만하면 다 제공해 주려고 하겠지, 모든 스폰서들이.
지금까지. 계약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선수마다 다르고 계약 규모에 따라서 축구화를 제공하는 그것도 달라지는 거죠.
그러면 보통 축구화는 몇 경기 신고 이제 그 뒤로 안 신어? 경기용으로는?
보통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축구화가 한 번 나오면 한, 한 달, 두 달 정도면 또 새로운 게 계속 나와요. 그래서 독일에 있었을 때는 쇠로 된 뽕으로 된 축구화를 두 개 받았고, 그다음에 그냥 일반 뽕, 훈련할 때는 거의 일반 뽕을 신어서 그냥 일반 뽕, 이게 일반 뽕. 음. 이거를 두 개 받아서 이제 모델이 다른 걸로 바뀔 때까지 계속 그걸로 네 개를 갖고 돌려서 신죠. 그게 한 한 달?
그러면 그러면 한 달, 두 달 되면 네 컬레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.
두 달? 예.
그러면 그 축구화는 어떻게 누굴 줘? 아니면 가지고 있어? 어, 주로 어떻게?
아우크스부르크 있을 때는 이제 이군 선수들이나 축구를 좋아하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는 친구들을 줬죠. 한 번씩 거두러 와요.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주는 거죠. 예, 그냥 좋은 데 간다니까 주는 거죠. 똑같이 사람들 주는 거죠.
팬들 줄 때도 있고.
팬들 줄 때도 있죠, 당연히.
원정 시합 갈 때는 축구화 몇 개 들고 와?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던데 보니까.
두 개, 두 개, 두 개. 그리고 축구화를 내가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축구화를 장비 담당들이 다 가져가지. 그러니까 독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경기하러 갈 때 내가 챙겨가는 게 없어. 그냥 세면도구만 가져가면 돼. 근데 한국에서는 안 그랬지. 한국에서는 내가 유니폼 챙겨가야 되고 내가 축구화 챙겨가야 되고 다 그랬지. 지금은 모르겠어. 내가 너무 오래전에 한국에서 뛰어서 십 년 전에 뛰었으니까.
선수들한테는 직접 선수 사이즈에만 딱 맞는 그렇게 가는 거예요?
그거를 받는 사람들은 굉장히 드물지. 우리나라에 한 명, 두 명밖에 없지.
너 바,
본사 가가지고 그거를 재고 그다음에 거기에 맞게 제작을 해서 나오는 거니까 일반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시중에 파는 똑같은 축구화를 받는 거지.
넌 있잖아. 너 발에 딱 맞는 거. <clears throat>
나는 있지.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. 스폰서가 선수를 후원을 해주고 선수가 그 축구화를 신고 또 그 옷을 입고 매체에 노출을 시켜주고. 근데 선수 입장에서 어, 스폰서가 선수에게 후원을 해주는 환경이 선수 입장에서는 얼마나 큰 힘이 되고 또 감사한 일인지 항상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뭐 스폰서에 대한 감사함에 대해서 항상 먼저 얘기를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나한테 스폰서의 의미는 정말로 너무나도 감사한 존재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내가 스폰서에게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는데 일조를 항상 해야 된다라는 책임감과 의무감이 있는 것 같아.
스폰 받으면은 의류도 있잖아요. 배송이 맨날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건지 아니면 뭐, 뭐 그런 거?
이게 계약, 계약 규모에 따라 달라, 선수마다. 그래서 이제 일 년에 얼마의 규모의 계약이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그 계약 규모 안에서 축구화도 그렇고, 그다음에 다른 용품들도 그렇고, 축구에 관련된 거에 한해서는 뭐 어느 것이 됐더라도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거야. 있는데 직접 매장을 방문을 해서, 가능한 매장을 방문을 해서 본인이 직접 픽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, 혹은 어, 축구화나 아니면은 중요한 뭐가 됐던 간에 필요한 게 있으면 이제 아디다스 측에 연락을 해서 소통을 해가지고 받는 경우가 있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선수마다 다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가 좀 다르지. 나는 한국 갈 때 한 번씩 매장에 들려서 프로모션을 이용을 하고, 종종 정말 필요한 게 있으면 담당자분한테 연락을 취해서 부탁을 드리지.
나중에.
어.